이예라 총장이 엊그제 이제 어머니 만나고 얘기를 해주는데 잘 들으세요. 성경 이런 말씀이 있어요. 내가 뭘 심으면 계수해 봐라. 계산해 보라 이거야. 근데 가수들이 뭘 모르냐면 오늘 저 색소폰 보신 목사님이 잘 들으세요. 4조를 벌어갑니다. 1조가 아니고. 잘 들으세요. 찬송 한 곡이 1,000만 원이라고 그랬어. 황소 한 마리. 그러면 1,000만 원에 1,000배만 주님이 이렇게 합니다. 천천 만만이요. 1,000만 원짜리 만만 원이니까 1조씩 상금을 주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알고 복음 가수들이 찬양을 부려야 되는데 임영웅은 1억이 한 번 부른대. 만남은 2,500만 원. 근데 우리 주님이 뭐라 하냐면 야! 천국에서 내가 너희들에게 1조씩 줘 특송 한 곡에. 이걸 알고 찬양을 사역을 다녀야 다음 토요일 목요일이 와서 한 곡에 1조야 1조. 누가 천국에 가고 주님이 상을. 그런데 이걸 모르고 뭐 트로트에서 뭐 1억 5억 준다 뭐 정신 나간 소리요. 예수님 공로를 가격을 칠 수가 없고 인간들이기 때문에 천국에서는 1조씩 준다 이거야. 한 곡 주님 사랑하는 걸 계산이 안 돼. 이걸 알고 찬양하고 오시고 해야지. 그래서 이해라 어머니한테 얘기했어요. 200만 돈만 받지 말고 그 가치성, 존귀성, 예술성. 그래서 오늘 색소폰 보시면 네 곡이었기 때문에 4조를 벌어가는 거야. 그리고 강사님은 말씀 전했지 특송했지. 그래서 나도 두 곡 2조를 벌어가야 되겠어. 우리가 사명의 바다를 지나갈 때 바람과 풍랑 곧 일어나요. 두려워 말아요. 낙심도 말아요. 우리 주님이 지켜주신답니다. 야곱아 두려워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너만은 주님 것이라. 우리들은 다 주님 것입니다. 우리가 사명의 바다를 지나갈 때 이 세상을 바라보지 말아요.
불꽃 같은 두 눈으로 우리 지켜주시니 예수님만 바라보셔요. 이스라엘아, 두려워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주님의 교회 세웠나니 너는 너만은 주님 것이라. 너는 주님 것이라. 우리가 사명의 바다를 지나갈 때 물이 너를 침몰 못하리라면, 그러면요 불 가운데 지나갈 때 주님 함께 하시니 사르지도 못한답니다. 각자 이름을 놓고 무디야 두려워 말라. 내가 너만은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우리 총장로님은 주님 것이라. 너는 너만은 주님 것이라. 아멘. 네, 1절. 두 손 모두 놓았어요. 썩어져 갈 세상 재물 두 손으로 잡았어요. 변치 않는 주님 말씀. 아멘, 아멘. 아하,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아멘, 아멘. 영원하신 그 주님의 은혜, 은혜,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. 온갖 미련 다 변해가는 세상 욕망 천국 백성 되었어요. 변치 않는 백부장 믿음. 아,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. 영원하신 그 주님의 은혜 위에 그것으로 난 족해요. 마음 모두 비웠어요. 날개 달린 명예 권세 오직 주께 인정받는 변치 않는 나의 중심. 다윗처럼 아멘. 아, 영원한 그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. 영원하신 주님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. 아멘.
아멘.